예, 오늘은 그 주역 64괘 강설 세 번째 제가 녹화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풍지관괘 같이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저희들이 64괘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하나의 뜻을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는데, 오늘은 그 관괘 처음부터 한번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20번째 그 관괘인데요. 괘상하고 괘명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풍지관괘 괘상은 이렇게 뒤에 위에 거는 손괘, 이걸 바람풍으로 읽고 아래 거는 곤괘인데 땅지로 읽어서 풍지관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지금 괘상으로 보면은 땅 위에 바람이 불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관괘를 통해서 이 관자는 볼관자인데요. 이 관괘의 그 옆에 있는 요 글자를 이렇게 한번 가만히 보면은 위에 있는 요 모습하고 아래 세추자 모습이 요 괘상하고 닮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요 두 양효는 요 초두변하고 닮아 있고, 요 두 개는 요 눈 두 개하고 닮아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세 추자는 그대로 곤괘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64괘를 볼 때 이 괘 이름하고 괘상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한자가 사실은 형성되고 아니면 되기 전부터 주역이라는 학문이, 역이라는 학문이 동북아 문명에 있어 왔잖아요. 그렇다면은 한자가 뜻, 하늘의 뜻을 표상한다고 했을 때 하늘의 뜻을 드러낸 것은 역이고 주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괘상을 통해서 한자의 어떤 근본 내지는 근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어릴 때 한자 공부는 뭐 1급, 2급 이런 게 중요하지만 어른이 되어서 한자 공부는 주역 64괘를 외워라. 64괘의 괘상하고 괘 이름을 이렇게 외우면 한자의 깊은 뜻을 알 수 있다는 걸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괘상이 풍지관, 손괘와 곤괘, 땅이고, 이 손괘는 밑에 이게 음효가 있으면서 바람이 불어 들어가는 입야라 하죠. 그죠? 입이라고 하고, 곤은 그대로 땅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 관괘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관계 그 대상 괘사와 단사, 대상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관은 간이 불천이면 유부하야 옹약하리라. 단할 대관으로 재상하야 순이 선하고 중정으로 이간천하하니 관간이 불천이 유부 옹약은 하간이 화야라. 관천지 신도의 사시불특하니 성인이 이 신도 설교의 천하복이리라. 상활 풍행지상이 관인이 선왕이 이하야 성방간민하야 설교하느니라. 자, 요게 이제 괘사고 단사고 상사지요. 그 대상사지요. 그걸 각각을 살펴볼 건데요. 앞에서 제가 이 괘상을 그린 분은 복희씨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복희 성인께서 8개를 걷고 64개 괘상을 그음으로써 동북아시아의 문명이 열리고 또 진리가 드러나게 됐는데, 이 괘상을 보고 문왕이 괘사를 지었잖아요. 괘사를 지은 게 바로 관은 간이 불천이면 유부하야 옹약하리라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관을 처음으로 말했기 때문에 이 풍지 관계가 된 거. 그러니까 제가 이 괘상하고 볼관자하고 깨우칠 관자하고 의미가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바로 괘상을 그리는 복희씨나 개 이름을 관으로 지은 문왕이 밝힌 하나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관계, 서괘하고 잡괘도 먼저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서괘를 보면요, 관 앞에 임괘가 있죠. 임관이니까요. 임자는 대야니 물대 연후에 가관이라 고로 수지 간하고, 예, 관계로 임괘 다음에 관이 받는데 왜 그러냐? 물대 연후에 어떤 물이 크게 드러나게 되는 연후에 가이 관 볼 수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관계로 받고, 가관 이후에 관간 가히 볼 수 있는 이후에 유소합이라, 그 합덕하는 바 합하는 바가 있는 고로 수지 서합하고, 그 다음에 서합계로 받는 거죠. 그래서 임관 서합비 이렇게 나가잖아요. 19번째, 20번째, 21번째 개가 되죠. 이렇게 서괘는 64개가 서로 이어진 거니까요. 그 다음에 잡괘에서는 임관지의는 혹요혹구라. 임관, 임괘와 관괘의 뜻은 혹은 여, 주고 혹은 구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잡계라는 건 섞일 잡자잖아요. 그러니까 64계를 현상의 입장에서 한마디 말로 딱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첫 문장이, 잡계의 첫 문장이 건강곤유, 건은 강이고 고는 유다. 그러니까 현상에서는 강은 건을 나타내고 부드러울 유자는 곤을 나타낸다 했을 때, 임관계는 바로 이렇게 임계와 관계의 뜻은 혹은 주고, 그러면 임계는 주는 거겠죠. 그리고 혹은 구한다, 관은 구하는 거겠죠. 사실 지택림계는 하늘의 뜻이 강림한다, 또 성인이 진리를 내려준다, 이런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는 강림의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늘이 우리에게 진리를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볼관자, 깨우칠 관자는 뭐예요? 우리가 진리를 구하는 거다. 그래서 혹여혹구예요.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진리를 우리가 구하는 위해서 관을 해야죠. 깨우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관계의 그 글자 뜻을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볼관자는 요게 황새관자고 볼견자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관자라고 하지만 주역에서는 깨우칠 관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관을 풀이하면 황새관, 예, 요건 황새관자라 나오죠. 하늘을 나는 새로 신도를 상징하는 손깨이고, 위에 게 그 바람풍으로 손깨잖아요. 손깨를 상징하고, 볼견자는 눈목과 걷는 사람인, 밑에 있는 그게 걷는 사람인입니다. 땅에서 걸어 다니기 때문에 곤깨를 의미한다. 그래서 풍지관이 됐다. 이렇게 요건 풍지관이 됐다. 이런 뜻입니다. 글자로 푸는 겁니다. 관은 또 관은 새가 뚫어지게 이렇게 보는 거죠. 뭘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뚫어지게 보는 것. 그래서 곧 하늘의 신도를 깨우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관계가 불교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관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죠? 예, 그런 불교의 수행에서도 관, 볼관자를 많이 쓰시는데, 사실은 그 번역을 관으로 한 게 아마 여기 풍지관괘의 뜻을 가지고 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 관 글자 하나를 보면은 위에 풀초자는 진계인데, 진계와 짝이 되는 손계, 진계와 손계는 장남 장녀로 짝이 되잖아요. 그래서 손계이고, 입구자는 땅의 세계, 이 천원 지방이니까요. 물론 입구자는 태계이지만은 천원 지방이니까 곤계가 되어서, 그 관계의 세추자는 하늘을 나는 새에서 손계가 되어서 요 황새관 자체 한 글자 가지고도 어떻게 보면은 풍지관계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글자를 이렇게 분석하면서도 다양한 입장에서 8개의 상징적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볼관자하고 풍지관계 괘상하고 의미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다.